이신요정 뾰로롱. 안녕하세요. 닥터 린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주입시켜드릴 문장은요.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 라는 네, 그런 문장이에요. <laughs> 네, 공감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? 네, 자, 이거 중국어로 뭐라고 하냐면요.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여기에서 那个人 그 사람이란 뜻이죠. 나하고 人 사이에 양사 들어간 거 한 번 더 네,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根本이라는 거는 근본적으로라는 뜻이지만 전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딱 맞아요. 그 다음에 不懂 여기에서 여러분이 어, 저거 不知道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모르는 거니까. 근데 정말 뭔가를 몰라 이게 아니라요. 이거는 정말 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게 상황이나 뭐 이런 어떤 것들에 따라서 이게 좀 다르게 써줘야 되거든요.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, 마음을 알아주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할 때는 懂을 사용을 해주시는 겁니다. 네, 근데 뭘 이해를 하지 못해요? 我的心, 나의 心, 마음을 이렇게 문장 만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여러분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때 懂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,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는 거예요. 마음을 이해하고 마음을 알아줄 때는 뭘 쓴다고요? 懂을 써주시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 사람은 어, 전혀 내 마음을 몰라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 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겁니다. 자, 두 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시작. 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. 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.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우리 마음을 몰라요. 그럼 누가 알아요? 달. 月亮代表我的心. 노래를 불 여러분 이번 시간 주입 완료했고요. 월량대표 아적심 한번 들어보세요. 심금을 울립니다, 여러분.
네.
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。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。那个人根本不懂我的心。